어. 참 기술도 좋다. 또 이제 공팀인데 저거 이제 까먹으면. 그럼 저거 주황색으로 바뀐다는 거 아닌가? 어. 어, 알아, 알아. 안다고. 해봐, 알아. <laughs> 응. 아, 남색이네. 어. 설마 이것도 바뀌어? 하나, 둘, 오, 야! 야, 참 대단하다. 어. 좋겠다, 그런 기술이 있어서, 자기는. <laughs> 아유, 참. 아, 아유, 좋겠어. 아. 어, 바가지길 마누라 있으면 저거를 다 마술로 다 잘 하니까 얼마나 좋아. 이제 다 끝났어? 또, 또 있어? 아, 또 뭐야, 또. 오늘 다 보직이네, 모든 게. 응. 아, 그래. 어. 없어, 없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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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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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아, 그것도 다 집어넣어?
가지고 가야지.
아, 그래. 어. 뭐가 있는가 본데. 어. 뭐야? 오! 아, 그렇게 또 꼬매서 나오네? 야, 그 참. 어, 분명히, 여, 여, 참, 요상한 사람이야. 이제 저또, 저또 꼬매서 나오나? 어. 아씨. 개품은 다 잡아요.
여기다 비벼볼까? 빨간 데다가.
아, 저기다! 아, 하하하. 어. 어! 어, 진짜 이거 뭐야? 오. 야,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야, 어. 어, 남색 이제 또. 야, 씨. 와, 남색, 어. 야, 어. 그 참. 여러분, 대단하죠? 감사합니다.